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세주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장 에이치중공업이요. 주가가 장중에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까지 조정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주말 동안에 미국 증시가 안 좋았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도 월요일장에 자, 안 좋을 거로 예상을 하고 이제 오늘을 맞닥뜨린 건데, 자, 일단은 반도체 섹터가 많이 안 좋았단 말이에요. 이게 조선 섹터랑 전혀 상관이 없는 상황이어서 제가 오히려 월요일날 주가 빠지면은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오히려 지금 반도체에서 나오는 수급을 받을 수 있는 역할을 조선 섹터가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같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오늘 지금 중요한 뉴스가 하나 또 나왔는데요. 자, 저는 이 뉴스 보고 오늘 사실 좀 깜짝 놀랐어요. 자, 이런 뉴스가 지금 나왔는데 시장에서 지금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다라는 게, 와, 이거 시장에서 이거 이해를 전혀 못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시장이 좀 진정이 되고 이 뉴스에 대해서 이해를 정확히 한다라고 하면 오늘이 아니더라도 시간차 두고 얼마든지 주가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이 재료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뉴스에 대해서 같이 핵심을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오늘 주가 하락에 좀 걱정이 되신 분들은요, 오히려 기회인 거를 꼭 확인하셔서 대응 잘 하시고 정말 수익 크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원래 큰 시세가 나올 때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말도 안 되는 기회들이 좀 오기도 해요. 오히려 이런 구간에서 대응만 좀 더 잘하시면 수익으로 크게 더 확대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중요합니다. 자, 일단은 오늘 내용을 좀 자세히 보시면 에이치제이중공업이요. 자, 지금 미 해군 함정의 MRO 계약을 처음으로 자, 계약 체결을 했다라는 성, 이 소식이 나왔어요. 사만 톤급 군수지원함인데, 자, 지금 미 해군 같은 경우에는 규정이 굉장히 까다롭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기술력도 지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진입 장벽이 큽니다. 그래서 MSRA 지금 라이선스를 이 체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아직 결과가 안 났는데 MRO 사업이 지금 계약을 했다라고 먼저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일단은 우리나라 국내 조선, 이 중형 조선사 최초로 참가했다는데 이제 의미가 굉장히 크기도 한데, 지금 이 정비 역량이라든가 기술력, 계약 이행 능력을 지금 미국으로부터 사실상 이 인정을 받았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MRO 사업 같은 경우에 이제 한번 시작이 되면요, 이게 좋은 게 계속해서 나옵니다. 정기적으로 점검해야 되죠. 업그레이드 해야 되죠. 부품 고장나면 고쳐야 되죠. 또 시스템 성능 개선도 해야 되죠. 장기적으로 수익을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는 이런 구조적인 변화를 맞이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단발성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매출이 이어지는 구조적인 변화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다. 그래서 재료 소멸이 절대 아닙니다. 오늘 주가 빠진다고 이거 재료 소멸이다 이거 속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미 해군 MRO 같은 경우 예산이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시장 규모만 매년마다 이십 조에서 이십오조 원 정도 추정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HJ중공업 기존 사업 외에 추가적인 성장 동력으로 볼 수 있는 자, 굉장히 큰 이 수익성과 안정적인 이 매출이 매년 반복이 될 수 있는 기반이 이제 확보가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MRO 지금 이 수주가 시작을 할 수 있는 이 엠에스알에이 이 승인에 대한 이 이슈를 굉장히 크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부분이 나오기도 전에 일단은 선계약이 먼저 됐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번에 계약의 순서가 완전히 바뀐 건데, 자, 문서적인 형식보다 실무가 먼저 움직인 겁니다. 자, 특히 미 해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외국 조선소에 대해서 더 엄격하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보수적인데, 지금 서류적으로 먼저 파트너가 되기 전에 자, 에이치제이중공업과 이 엠알오 실계약을 이제 선행을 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검증 단계에서 일단 내부적으로 사실상 최종 통과를 자, 인정을 한 거다라고 좀 보여지는 건데, 이제 엠에스알에이 체결은요, 일단 사후 승인 성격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냥 형식적인 결과 통지서다. 그래서 이번에 이 엠알오 계약이 엠에스알에이 승인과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자, 지금 굉장한 호재가 나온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장에서는 주가에 아직 반영이 안 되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이해를 자, 못했던 걸로 보여지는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게 지금 더 좋은 건 뭐냐면, 자, 일단은 지금 이 엠에스알에이 계약을 체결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엠알오 이제 입찰 경쟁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죠. 참여를 하는데, 여기서 지금 이 미해군 정비 실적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근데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자, 선계약을 했으니까 지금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실적을 일단은 안고 가잖아요. 그래서 한마디로 이 검증된, 검증이 완료된 자, 조, 조선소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이 공식적으로 등재가 된 거나 마찬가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과거에 한화오션도 자, 주가 올라갈 때 미해군 엠알오 수주로, 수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연속 수주를 이어갔고요. 이게 이제 반복적인 구조로 자, 진입을 하고 있는데 주가 상승의 큰 모멘텀 중에 하나가 됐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엠알오 같은 경우에는 이 동맹국들, 이 조선소도 자, 한 방에 이제 열어주는 게 아니라 자, 지금 처음에는 이제 군수 지원함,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그다음에 수송함 이런 걸로 시작했다가 첫 단추 이걸로 끼고 자, 보안과 기술력 일정 준, 일정을 준수하는 능력을 확인하면 테스트가 끝나면 이제 전투함으로 넘어간다는 거. 그래서 미 해군이 그리는 이 관점에서 볼 때는 일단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이 엠알오 분야에서는 아마 이 허브 역할을 맡을 걸로 보여진단 말이에요. 왜냐면 중형 도크가 일단 네 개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군수 지원함이라든가 특수선 경험이 굉장히 풍부하죠. 그래서 엠알오 전용 조선소는요, 거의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반면에 우리나라 대형 삼 사, 이 조선 삼 사들 보면 한화오션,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보면 지금 도크가 이 세계 최대급 규모라서 엠알오만 맡기에는 사실상 이게 좀 안 맞아요. 잘. 생산 라인도 지금 슈퍼사이클이랑 생산 라인도 빡빡하고, 그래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이제 전투함이라든가 이지스함, 잠수함 이런 극도로 이제 보안이 요구되는, 기술력이 요구되는 이 고난도 전투함 이쪽으로 이제 아마 역할을 맡게 되지 않을까 싶고, 국내 조선소 간에 이제 이 역할 분담이 이제 이 나눠질 걸로 보여지는데, 이 HJ중공업은 MRO 시장에서는 아마 가장 큰 역할을 맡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가장 반복적으로 계약이 가능하고요. 안정적으로 이제 회전율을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매출과 영업이익을 계속해서 쌓아갈 수 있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참고로 이번에 이 맡게 된 군수지원함은요, 이 HJ중공업 부산 영도조선소에서 이제 내년 삼월까지 작업을 해서 이 해군의, 미 해군에 이제 인도를 할 예정인데, 작업 기간이 크게 길지가 않죠. 한 삼 개월 정도면 지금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회전율이 굉장히 빠른 거예요. 근데 도크가 네 개라는 거. 그래서 정비 유지보수 작업이 가능한 도크가 네 개 중에 한 세 개 정도는 쓸 수 있다라고 하면은, 자, 지금 이게 적은 게 절대 아니다. 자, 에이치디 현대 미포조선도요, 도크 네 개입니다. 한화오션도 지금 네 개, 다섯 개 정도밖에 안 돼요. 크기는 이제 물론 다르지만 이 도크장 개수에 있어가지고는 HJ중공업이 절대 적은 게 아니다라는 거. 그래서 미 해군의 이제 신뢰가 이번에 쌓이면 계속해서 이제 믿고 맡기는 게 이 미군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이렇게 들어오면요, 이 중간에 이런 value chain을 바꾼 일이 거의 없습니다. 엄청 보수적이에요. 그래서 HJ중공업이 앞으로 이제 수송함, 군수 지원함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전투함까지 단계적으로 역할 확장까지도 충분히 이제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이천이십육 년에는요, 이제 MRO 관련해서 이제 매출이 별도 항목으로 잡힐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의미 있는 이제 숫자가 자, 등장을 하게 되면, 자, 증명을 하게 되면 이제 주가는 이게 안 오를 수가 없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시장 영향 때문에 주가가 빠졌던 거지 뭐가 악재가 있거나 안 좋은 뉴스 나온 게 전혀 없고요. 오히려 여기서 평소 같았으면은 사실 지금 주가가 더 급등을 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주가 조정에 좀 걱정이 되시거나 하시면요, 반드시 제가 말씀드린 부분 꼭 확인하고 대응하시기 바라고요. 항상 시세가 크게 나올 때는 이런 식으로 지금 테스트하는 구간이 있어요. 이 주주들을 좀 흔들면서 만약에 여기서 좀 단기 단타로 들어왔던 이런 이 성향의 물량들은 한 번씩 좀 털고 가는 그런 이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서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제 수익률이 많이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많이 가져갈 수 있게끔 이 HJ중공업의 이제 실적과 수주 전망과 그다음에 valuation을 근거로, 그리고 앞으로 중요한 일정들이 이제 이 일월도 굉장히 중요한 거 있죠. 그래서 이제 줄줄이 나올 텐데 관련해 가지고 제가 같이 이 공유 드리는 내용 꼭 확인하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여기서 만족하지 마시고 자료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 좋아요 많이 받으려고 무료로 자료 같이 공유 드리는데, 이게 무료로 같이 공유 드린다고 해가지고 절대 가치가 없는 정보들이 아니에요. 허투루 드린 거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몇 년 동안 유튜브 영상으로 지금 많던지 적던지 간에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도움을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직접 이 도움을 한번 받아보시고 이 자료를 한번 보시고 스스로 이게 도움이 되시는지 안 되시는지 판단하셔서 여러분들 계좌 늘려가시는데 여러분들 한번 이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단순히 설명만 듣는 거랑 자료 보고 눈으로 직접 확인해서 내 거로 만드는 거랑 정말 이런 인사이트도 있구나, 이런 것도 있구나라는 거를 아셨을 때 여러분들 HJ중공업 지금 여기서 와 진짜 저평가구나라고 생각이 들 거란 말이에요. 최대 주주가 왜 이천억 원을 자 지금 여기다가 더 높은 가격에 실었는지, 그래서 지금이 얼마나 기회인 구간인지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내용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여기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보시는 자, 여기 보시면 영상 밑에 요 더보기란, 조회수 옆에 더보기란이라고 있고요. 요거 누르시면은 무료 신청 링크가 있는데 이 무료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창이 하나가 뜹니다. 그럼 여기에 이용하실 혜택 중에서 요 첫 번째 거, 여기 중요 타점 완벽 대응 무료 소통방, 자 요거 체크하시면 돼요. 그러면 십이월 십오일자로 최신 업데이트된 내용에 대해서 받아볼 수 있고요. HJ중공업 관련해서 이 내용이 좀 필요하다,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여러분들 번호, 다시 번호 입력하시면 되고, 종목명은 에이치제이 아니면 HJ중공업이라고 쓰시면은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간단하게 문의사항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하시는 분들도 똑같습니다. 여기 영상 보시면은 아, 그 전에 여기 자, 여기 자, 동의함 제출하기까지 하시면은 요게 이제 완전히 제출이 되는 거고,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 자료 받아볼 수 있고요. 구글 폼으로 하고 있어서 이게 백 퍼센트 무료예요. 유튜브가 무료인 것처럼. 그리고 굉장히 안전하고 누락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이것도 중복으로 체크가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것도 같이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여기 보시면 연말 주도주 골든타임 프로젝트라고 있죠. 자, 십일월부터 계속 강조를 드렸는데 이 십일월, 십이월 달이 사실상 이십육 년도 이제 이 주도주를 일월, 이월 달 이제 나올 수 있는 주도주를 선정하는, 선별하는 그런 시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이런 구조적인 성장주, 숫자를 좋은 숫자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세력들이 미리부터 판을 짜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거 지금 선별해 놓은 종목들 민지, 미리 선점을 해서 잡아 놓으시게 되면요, 정말 이 멀티버거, 텐버거한 종목들 바닥에서 주가 올라갈 때 이거 막 흔들면서 가잖아요. 그래서 끌고 가면서 계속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단 말이에요. 평단이 낮으면 낮을수록. 중간에 들어오면 역 변동성이 털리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 지금 낮은 자리에서 가져가면은 훨씬 수익 가져가실 확률이 자 높다라는 거. 그래서 이번에 이것도 같이 체크하시면은 여러분들 이 매매, 이 선취매 전략부터 해서 끌고 가는 이런 매수 시점, 그다음에 수익 극대화하는 구간들 이런 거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체크하시고, 그리고 주도주 관련해 가지고 글로만 봐서는 잘 모르겠다 하시면 지금 무료로 주식 교육도 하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방문 가능해서 여러분들 좀 교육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것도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핸드폰으로 신청하신 분들은 여기 똑같아요.
영상 밑에 조회수 옆에 더보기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신청 링크, 요거 무료 신청 링크 누르시면은 필요하신 거 체크 체크하시고 받으실 번호 쓰시고 종목명 쓰시고 동의함 제출하게 하시면 끝입니다. 똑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금 에이치중공업도 이 중형 조선소, 이 조선주 가운데서는 이제 주도주라고 보실 수 있는데, 이런 종목들이 보통 열 배, 열다섯 배, 많게는 스무 배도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게 연말 연초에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이런 특징에 대해서 누구보다 여러분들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개인들이 수익을 정말 크게 의미 있게 보려면은 주도주에 집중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주도주 그냥 싫고 그냥 적당한 종목, 뭐 낮은 자리에서 좀 싼 종목들 좀 괜찮아 보이는 거 편안하게 좀 매매해보겠다 하신 분들은 자, 절대로 계좌를 자, 몇 배씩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하기가 쉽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주도주 매매에서 수익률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렸고요. HJ중공업 관련해 가지고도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는 내용들 확인하시고 이 수익으로 연결하시기를 정말 진심으로 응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남은 시간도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